자, 오늘 이 시간에는 능률 이찬승 실용영어 1 2과 Heartbeat이라고 하는 제목을 가지고 있는 본문을 공부할 거야. 일단은 이 heartbeat가 좀 생소한 단어이기 때문에 뜻부터 가르쳐주고 넘어간다면, 우리식대로 표현한다면 심장의 박동이 느껴질 정도로 마른 몸매를 가지고 있는 사람을 의미하는 표현이야. 매우 말랐다라고 하는 것을 갖다가 놀리는 표현으로 쓰는 표현이 heartbeat이라고 하는 표현이라는 걸 알고 우리가 한번 본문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자. 8월 3일 오늘 사라가, 근데 사라는 누구냐면 the girl, 소녀야. 근데 이렇게 명사가 나오고 다음에 주어 동사가 나왔다는 것은 이 사이에는 목적격 관계대명사, 즉 관계대명사의 목적격이 생략되었다는 이야기이기 때문에 요걸 요렇게 형용사로 뒤에서 올려쳐주는 해석을 해주는 게 올바른 해석이야. 내가 좋아하는 소녀인데, 근데 그 사라가 주어지 아직까지. 걔가 보았습니다. saw는 무슨 동사가 되고 지각동사가 되고 목적어가 나야. 그러면 내가 하다, 내가 축구를 하다, 능동이니까 지각동사가 목적어하고 목적격 보어의 관계가 는, 은, 이, 가가 들어가서 말이 성립되어지는 능동의 관계인 경우에는 원형 부정사나 아니면 진행의 의미까지 강조한다면 현재 분사를 쓴다라고 했었어. 그래서 현재 분사가 나와 있는 올바른 구문이야. 그래서 내가 축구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With my shirt off, 내 셔츠를 벗은 채로. And 그리고 나서 사라가 보았고 두 번째 말했던 것도 사라니까 등위 접속사 and가 주어인 사라까지를 공통적으로 취하고 동사의 과거형, 과거형을 연결시켜 놓고 있다 이 말이야. 뭔가를 이야기했는데 about 뭐에 관해서 how skinny I am에서 중요한 건 이 how가 의문 부사거든. 의문부사 how의 특징은 뭐냐면 자기가 수식하고 있는 형용사나 부사까지 how 바로 뒤로 나오게 해가지고 이 how 다음에 나와 있는 형용사나 부사까지를 합해가지고 하나의 의문사로 처리를 한다 이 말이야. 그럼 여기서는 의문사가 how가 의문사가 아니라 how skinny까지가 의문사가 되는 거야. 근데 의문사가 지금 문장의 중간에 나왔잖아. 의문사가 문장의 중간에 나오면은 접속사 역할을 하는 것이다. 그래서 그 다음 순서가 주어 동사 순으로 등장했다 이 말이야. 우리가 이걸 뭐라 불러주냐면 간접 의문문이다 라고 불러주는 것이야. 그래서 how skinny I am 요 어순에 주의를 해야 될 필요가 있다 이 말이야. 별표 쳐놓고 넘어가자. 어순 정리. I never minded. 나는 결코 생각지 않았는데, 거슬리지는 않았는데, 여기서 mind는 싫어하다, 꺼리다 라는 뜻이야.
싫어하다, 꺼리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는 동사. 나는 결코 싫어하지 않았습니다. My nickname, 내 별명을 before, 이전에는 싫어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I do, 나는 그러합니다. 여기서 do라고 하는 동사를 쓰고 있는 이유는 앞에 나와 있는 mind라고 하는 일반 동사 이하의 어구를 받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do라고 써놓고 있다는 거야. 일반 동사를 다시 쓰고 싶었을 때는 일반 동사를 쓰는 게 아니라 뭘 쓰는 거다? 일반 동사를 대신하는 do 동사를 쓰는 것이다. 그리고 now기 때문에 do 동사를 현재형으로 써놓고 있다. 그럼 이 말이면은 나는 이제 mind 싫어합니다. 뭘 싫어해? My nickname, 내 별명을 싫어합니다. 라고 하는 말을 한 단어로 바꾸고 있는 게 do가 된다는 이야기야. My friends, 내 친구들은 call me, 나를 부릅니다. call은 몇 형식 동사냐면 5형식 동사. 그래서 목적어 다음에 목적 보어로 heartbeat라고 하는 명사를 목적 보어로 취해놓고 있다 이 말이야. 그 다음에 because라는 접속사가 나왔지? 왜냐하면 바로 뒤에가 뭐가 나왔기 때문에 주어 동사가 나왔기 때문에 because of라고 하는 전치사를 쓰는 게 아니라 because라고 하는 접속사를 써놓고 있다. 왜냐하면 그들이 이야기를 했기 때문인데 they could actually see, 그들이 진짜로 볼 수 있는데 my heart, 내 심장이 beating, 뛰는 것을 볼 수 있다. In my chest, 내 가슴에서 뛰고 있는 중인 것을 볼 수 있을 것 같다. 라고 말했기 때문에 내 친구들은 나를 heartbeat라고 불렀습니다. 라는 이야기야. 여기서도 see가 지각동사고 내 심장이 뛰는 것이어서 능동이고 진행의 의미를 강조하기 위해서 beating이라고 하는 현재 분사를 쓰고 있다는 것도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 되겠다라는 이야기야. I've always been skinny. I've been이니까 현재 완료 형태를 써놓고 있는 거야. 그럼 이 말이면은 나는 과거부터 지금까지 계속해서 skinny했다. 저는 마른 몸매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말랐었습니다. Everyone, 모든 사람들은 assume, 생각했는데 I'm weak, 내가 약하다 라고 생각했습니다. Despite, 중요한 거 등장했어. 자, despite나 in spite of는 품사가 전치사야. 따라서 그 뒤에는 명사밖에 못 튀어나오는 거야. 근데 이거하고 비교해 봤을 때 though나 아니면 although와 같은 표현들은 얘네들은 접속사야, 품사가. 따라서 그 뒤에는 뭐가 나와야 돼? 주어 동사가 나와야 돼. 그러니까 저 자리에다가 despite가 맞냐, though가 맞냐 이렇게 시험에 나올 수 있다는 거야. 그러면 뒤에를 봤더니 the fact, 사실이야. 근데 어떤 사실이야? 동격의 접속사 that I am a good athlete. 내가 훌륭한 선수라고 하는 사실. 뒤에 that절은 the fact를 꾸며주고 있는 동격의 접속사일 뿐이기 때문에 뒤에 명사만 튀어나온 것이다 말이야. 그래서 though라는 접속사가 들어가면 안 되고 despite라고 하는 전치사가 들어가야지 옳다라는 이야기야.
It shocked me. shock. 이것은 감정과 관련이 있는 동사이기 때문에 감정 관련 동사는 전부 다 타동사야. 그래서 의미가 충격을 입다가 아니라 충격을 주었다라는 뜻이야. 그래서 이 타동사의 목적어로 me가 튀어나와 있는 거야. 그럼 나에게 충격을 주었습니다. When, 뭐 했을 때, 사라가 called me, 아까 call이 몇 형식 동사, 5형식 동사, 나를 heartbeat라고 불렀을 때는 그것은 나에게 충격을 입혔습니다. I acted, 나는 행동했는데 as if가 나왔지. As if는 마치 뭐뭐인 것처럼 이란 뜻이야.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논리적으로 as if 뒤에는 사실이 나오는 게 아니고 어쩔 수 없이 거짓말이 나올 수밖에 없어. 근데 우리가 이 거짓말을 영어에서는 유식한 말로 가정법이라고 표현하는 것이야. 그래서 나는 행동을 했는데 as if 다음에 I didn't라고 하는 가정법 과거 형태를 써놓고 있는 것이야. 가정법 과거 형태. 그래서 내가 신경 쓰지 않는 것처럼 나는 행동을 했습니다. But 그러나 silently 조용히 I decided 나는 결심했는데 decide는 뭘 목적으로 취한 동사다? to부정사를 목적으로 취한 동사다. 그래서 to change라고 하는 to부정사가 튀어나왔어. My body, 내 체형을 change, 변화시키겠다라고 결정을 내렸습니다. I can't stay, 나는 뭐 유지할 수 없었습니다. This way, 이런 식으로 forever, 영원히 나는 이런 형태를 유지할 수는 없습니다. I will do everything, 나는 어떤 일이든지 하겠습니다. With my power, 내 힘 닿는 범위 내에서 뭐 하기 위해서? To get bigger, 더 커지기 위해서. get이 여기서는 이형식 동사로 되다라는 말로 쓰이고 있는 동사가 되고, 따라서 get이 되다란 말로 쓰였을 때는 이형식 동사고 뒤에 형용사가 보어로 나온다. 그래서 big이라고 하는 형용사의 비교급인 bigger가 보어로 튀어나왔다 라고 하는 것도 눈여겨보고 잘 정리해놓고 넘어가야 된다는 이야기야. 자, 이제 9월 12일 사건이 나오지. I'm very frustrated. 자, frustrate라고 하는 단어의 의미는 좌절시키다 내지는 짜증나게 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감정 관련 동사야. 계속해서 선생님이 정리해주고 있지만 감정 관련 동사를 현재 분사로 쓸래 과거 분사로 쓸래 라고 물어보는 경우에는 편의상 사람을 수식하는 경우에는 pp, 사람이 아닌 걸 수식하는 경우에는 ing를 쓰자라고 이야기를 했었지. 100% 맞는 건 아니지만 대부분 그렇게 되기 때문에 그렇게 알고 있는 게 더 좋아. 그래서 여기서는 I라고 하는 사람을 수식해주고 있기 때문에 pp 형태를 써놓고 있다.
All summer, 여름 내내 I have been doing, have been doing이야. 이 시제 조심해야 돼. 웬만한 학교에서 이 문제는 출제가 된 학교들이 굉장히 많아. 이게 뭐냐면 be동사가 현재 완료로 나왔기 때문에 일단 이름은 현재 완료가 되는 것이고 be동사 다음에 ing가 나왔잖아. 이건 진행형이니까 이건 현재 완료 진행형이라는 이름을 갖고 있는 시제야. 그러면 현재 완료 진행형은 어느 경우에 쓰는 것이냐면 과거에 시작을 해서 지금까지 그리고 지금 이 순간도 라는 의미를 갖고 있는 게 현재 완료 진행형이야. 그래서 여름 내내 나는 과거부터 지금까지 그리고 지금 이 순간도 자, 해오고 있는 중인데 countless, 셀 수 없이 많은 push-up, countless는 굉장히 많은 이란 뜻이야. 굉장히 많은 푸시업을 해오고 있고 and 그리고 have been doing이니까 have been lifting 또 뭘 써놓고 있어? 현재 완료 진행형을 써놓고 있는데 and가 have been까지를 공통적으로 취한다라고 보고 뒤에 ing만 튀어나와 있는 것이야. 요쪽 등위 접속사의 공통관계도 눈여겨봐야 되겠다. weight가 명사로 쓰였을 때는 역기야. 그래서 계속해서 역기를 들어오고 있습니다. Until 뭐 할 때까지 I can't bend my arms. 내가 구부리지도 못하는데 내 팔을 구부리지도 못할 정도에 이르기까지 계속 역기를 들고 있습니다. I have had 나는 자, 먹어왔습니다. 또 현재 완료. Protein shakes 단백질 쉐이크를 먹어왔었고 그리고 egg white 계란 흰자를 그리고 치즈를 계속 먹어오고 있습니다. 뭐 하려고? 살찌려고. I have been forcing 또 뭐가 나왔어? 현재 완료 진행형이 또 나왔지. 나는 강요했는데 force라고 하는 동사는 의미 자체가 강요하다란 뜻이야. 자, 강요하면 하게 하는 거야, 못하게 하는 거야? 하게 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말이야. 영어에서는 동사의 의미가 하게 하는 경우에는 그 다음에 형태는 목적어 쓰고 to부정사 형태를 쓰는 게 원칙이다 이 말이지. 그래서 내가 주어지. 내가 강요했는데 누구한테 강요했어? 내 자신한테. 그래서 재귀대명사를 써놓고 있고 force가 강요하다가 하게 하다라는 의미니까 목적어 다음에 뭐가 나왔지? To it 이라고 하는 to부정사가 튀어나왔어. 여기서는 재귀대명사도 중요하지만 force라고 하는 동사가 하게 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동사여서 목적어 다음에 to부정사의 오형식 구문을 취한다라고 하는 것 때문에 이쪽 구문을 주관식으로 냈던 학교들이 꽤나 많다 이 말이야. 그래서 너네들도 이쪽을 주관식으로 공부를 하면 참 좋겠다는 이야기지. 그래서 내 스스로한테 먹도록 강요를 해야 하는데 as much as 뭐뭐만큼이나 이 말이야. Three heavy men, 세 명의 무거운 남자들이 먹는 것만큼이나 많이 먹도록 강요해 왔습니다. But 그러나 nothing is working. 그 어떠한 것도 효과는 없었습니다. 여기서 work는 일형식 동사로 효과가 있다라는 식의 표현으로 쓰이는 표현이다.
I weigh myself. 나는 내가, 여기서 weigh는 동사로 몸무게를 재다라는 뜻인데 내가 몸무게를 잰 게 또 누구야? 내 자신이잖아. 그래서 주어와 목적어가 동일 대상이기 때문에 다시 재귀대명사의 재귀적용법, 재귀대명사를 써놓고 있다. 계속적으로 나는 내 스스로의 몸무게를 재왔습니다. And 그리고 I'm still not gaining. 나는 여전히, 자, be동사 다음에 ing 현재 진행형이지? 근데 여기서 뭔 표현이 나왔지? gain weight라는 표현이 나왔지. 무슨 뜻이야? 살찌다 라는 뜻이지? 그럼 여전히 나는 살이 찌고 있는 중이 아닙니다 라는 뜻이야. 살찌다가 gain weight만 쓰는 게 아니라 put on weight라는 식의 표현을 쓰기도 해. 그렇다면 반대말로 살 빠지다는 gain의 반대말인 lose weight 내지는 put on의 반대말인 take off weight 이렇게 쓰면은 전부 다 이것은 살 빠지다 라는 식의 표현으로 쓰이는 표현들이야. 알겠지? 단어 정리해놓고. 자, 10월 29일 I can't believe. 나는 믿을 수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또 뭐가 나왔지? what이 나왔지. 왜 나왔는지 빨리 보고 넘어가자. happened라고 하는 동사가 나왔는데 이 동사의 주어가 빠졌어. 앞문장에 나는 믿을 수 없어요. believe라고 하는 동사의 목적어가 빠졌어. 이렇게 양쪽 다 명사가 빠진 경우에는 선행사를 포함한 관계대명사 what을 갖다 집어넣어야지 맞는 표현이다. 그래서 발생했던 것인데 오늘 발생했던 것을 나는 믿을 수가 없습니다. What 정리해놓고 It is amazing. 놀라운 일입니다. Amaze는 amaze의 의미가 놀랍게 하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는 감정 관련 동사야. 선생님이 이 앞에 뭐라고 그랬었어? 감정 관련 동사는 편의상 사람을 수식하고 있으면 pp, 사람이 아닌 걸 수식하고 있으면 ing를 쓰자라고 했었어. 여기서 얘가 꾸며주고 있는 것은 it이고 it은 사람이 아니니까 뭘 쓰는 것이다? Ing 형태를 갖다 붙이는 것이다. My problems, 내 문제점들은 are finally over. 마침내 끝났습니다. 사라가 said 이야기했는데 the magic words, 마술과 같은 이야기를 했습니다. Have you been working? 너 또 현재 완료 진행형 have been ing 그러면은 have you been working out? 너 운동하고 있는 중이니? 데이브야? You look bigger. Look이 몇 형식 동사? 이형식 감각 동사. 이형식 감각 동사들은 뒤에 형용사만을 보어로 취한다라고 했었지? 그래서 뒤에 형용사 big의 비교급인 bigger가 또 튀어나왔다 이 말이야. 그래서 너 더 좀 몸이 커진 것처럼 보이는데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I went home. <coughs> 나는 <laughs> 집에 갔고. <coughs>